다음 문제를 보면요. 지금 이렇게 주어져 있었을 때 지금 W의 범위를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 이런 류의 문제 풀 때도 W를 넘겨줘서 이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W를 안 넣어주, 안 넘겨주고 문제를 풀게 되면 그냥 항상 절대 부등식이 나와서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 나오게 돼요. 우리는 합이 주어지고 합이 주어졌기 때문에 일단 뭐 코시를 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맞아요? 그래서 먼저 보면 W를 넘겨서 해야 됩니다. 안 넘기면 항상 만족하는 부등식이 나와요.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칠 마이너스 w가 되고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은 십삼 마이너스 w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합이 주어지고 합이 주어졌기 때문에 코시를 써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러면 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의 제곱, 그리고 여기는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제곱. 코시가 되려면 여기는 다 뭐예요? 일의 제곱, 일의 제곱, 일의 제곱 들어가 있죠. 맞습니까? 그래서 제곱의 합 대신에 십삼 마이너스 w 제곱 적어주고요. 십삼 마이너스 w의 제곱. 일 더하기 일 더하기는 삼이잖아요. 맞아요? 앞에 삼을 적을게요. 이렇게 되고 x 플러스 y 플러스 z 대신에는 칠 마이너스 w를 넣을게요. 그럼 뭐예요? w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얘는 전개해서 풀면 되겠죠. 삼십구 마이너스 삼 더블유의 제곱은 w의 제곱 마이너스 십사 더블유 사십구가 되겠죠. 그래서 우변으로 다 이항하게 되면 영, 사 더블유의 제곱 마이너스 십사 더블유 삼십구가 넘어가니까 더하기 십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이로 나눠줍시다. 이로 나눠주게 되면 얘는 이 더블유의 제곱 칠 더블유 더하기 오가 됩니다. 인수분해 되겠죠. 이 더블유, 더블유 그리고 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칠 더블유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이제 뭐예요? 인수분해한 결과가 여기다 적을까요? 이 더블유 마이너스 오, 더블유 마이너스 일. 이게 지금 영 이하잖아요. 맞습니까? 영 이하니까 얘는 뭐보다 크고 일보다 크고 어, 일 이상이고 뭐보다 이분의 오 이하다 라고 우리는 W의 범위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조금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다? 아, 구하고자 하는 값의 범위를 뭐하자? 그 문자를 넘겨줘가지고 문제를 풀면 된다. 합이 주어지고 합이 주어지고 코시인데 안 넘겨주시에는 항상 성립한 절대부등식이 나오기 때문에 그 문자에 대한 범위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